KBS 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동대문 야구장입니다. 오늘 안산공고 이 단체 응원을 왔군요. 약 1,000명 정도가 된다고 하는데요.
그야말로 그 안산공고의 전력은 약 한 70%를 김광현 선수가 차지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네. 네.
아무튼 그 안산공고의 김광현 선수를 보기 위해서 지금 뭐 국내 스카우트는 물론이고 이 메이저리그의 어떤 스카우트들이 첫 경기부터 와서 지켜보고 있거든요.
네. 자, 초구 던집니다. 초구 스트라이크입니다. 투 노싱 스윙 스트라이크. 자, 첫 타자를 깔끔하게 삼진으로 처리하는 김광현 투수입니다.
자, 출발이 좋은 김광현 선수인데 역시 공의 각도가 좋네요.
네.
자, 느린 모습 나오는데 자, 마지막 공은 변화구거든요. 네, 제구도 완벽하게 됐고.
네, 몸쪽으로 떨어졌군요. 김광현 2-1입니다.
아, 들어왔어요.
바깥쪽 삼진입니다. 스탠딩 스트라이크 당하는 김재원입니다. 연속 타자 삼진. 연속해서 탈삼진 뽑아내는 김광현 투수. 지난 1회전에서도 삼진을 15개나 잡아냈는데요. 스윙 스트라이크 삼진입니다. 세 타자 연속 탈삼진 뽑아내는 김광현 투수. 역시 명성에 걸맞는 아주 호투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투구 폼 좀 봐주실까요?
자, 결국 3번 타자 승부는 또 마지막에 변화구. 지금 강약 조절도 잘해주고 있고
네. 자, 선발 투수로 나왔던 김광현 선수가 지금 3번 타순에 배치가 돼서 팀의 공격도 함께 이끌고 있습니다.
스타트를 안 뺏겼다는 얘기네요.
자, 2-3 유격수 키를 넘겼습니다. 좌익수 잡지 못합니다. 공 뒤로 빠집니다. 2루까지 갈 수 있습니다. 2루타 기록하는 김광현.
자, 이 도루 실패가 뼈 아프겠는데요.
이렇게 되면 조금 전에 도루 실패 정말 아쉽는데요. 네.
선취점으로 갈 수 있었는데, 그리고 지금 들어오는 과정에서 공을 뒤로 빠뜨렸기 때문에 1루 주자가 있었다면 충분히 홈에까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공이 워낙 낮게 깔려갔기 때문에 좌익수 이선우 선수가 포구하지 못했고 펜스까지 굴러가면서 2루타가 됐습니다. 그 타격에도 소질이 있는 선수군요. 2-3 풀카운트. 4번 타자 김영훈 스윙 스트라이크. 자, 네 타자 연속 탈삼진입니다. 아, 진기록이 수립이 되나요? 계속해서 탈삼진 기록을 이어가는 김광현.
다소 높은 공인데 공의 어떤 움직임이 좋기 때문에 타자 눈에는 스트라이크로 보일 수가 있거든요.
네. 2-3 풀카운트에 몰려있는 김광현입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자, 대단하네요.
다섯 타자 연속 탈삼진. 이 기록을 좀 찾아봐야 되겠는데요. 고교야구 기록에서 과연 몇 타자 연속 탈삼진의 기록인지.
아, 그것도 경기 시작하자마자 첫 타자부터 5번 타자까지 5타자 연속 탈삼진입니다.
은퇴한 이상훈 선수가 고려대학교 시절인데요.
네. 네.
14타자 연속 삼진이 있어요.
아, 대단하군요. 아, 삼진입니다.
자, 지금 6타자째예요.
6타자 연속 탈삼진 기록하는 김광현 투수. 자, 이상훈 선수가 14타자 연속 탈삼진인데 그 탈삼진 기록을 경신할 수 있을 것인지 김광현 선수가 6타자를 깔끔하게 탈삼진으로 처리합니다.
좌타석에서 바깥쪽으로 형성되는 저공 상당히 멀어 보일 거예요.
네. 자, 스윙 3구 삼진입니다. 7타자 연속 탈삼진. 자, 이상훈 투수의 그 기록을 향해서 한 발짝 한 발짝 다가서고 있습니다. 아, 지금도 아주 높게 직구를 던졌는데요.
또 연투 능력 모든 게 다 갖춰졌거든요.
자, 기습번트입니다. 자, 1루수. 자, 투수 베이스 커버. 아, 세이프입니다.
아, 역시 재치로서 만들어내네요, 안타를.
세이프 김정무. 기습 안타 번트를 만들어내는 김정무 선수. 이렇게 해서 노히트 노런이 깨지는군요. 자, 연속 탈삼진 기록이 깨지면서 허를 찌르는 번트에 이은 안타가 나왔습니다.
자, 역시 어떤 때리는 것만이 야구가 아니라는 걸 지금 김정무 타자가 보여줬는데, 자, 번트를 대는 방향도 좋았고,
네. 네, 안타를 뽑아냈기 때문에 여기서 어떻게든 득점으로 연결시켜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뛰었고요.
스윙! 자, 2루에 공 뒤로 빠집니다.
빠졌네요.
자, 도루 성공. 김정무 선수는 도루 성공.
자,
손혁준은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박정훈 포수의 송구력이 조금 그 정확성이 떨어졌고, 자, 아무튼 그 강영수 감독이 초반부터 어떤 기동력에 의한 야구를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네.
또 자, 또 삼진이죠.
아, 삼진입니다. 9개째 탈삼진 투수 김광현.
특히 이번에 그 개최를 한 미국에서도 상당히 좀 어떤 망신 아닌 망신을 당했거든요. 또 우리도 이번에 성공을 했지만은 또 그 나름대로 부족한 게 있단 말이에요. 그걸 또 보완을 하고,
그렇습니다. 자, 초구치 타구 좌익수 쪽 안타 코스입니다. 펜스까지 굴러갑니다. 2루타 코스입니다. 2루타 김영은. 역시 4번 타자 김영은 선수가 한 건을 해주는군요.
자, 드디어 그 경동고 타자들이 공을 건드려주기 시작했다고 그랬는데,
투수 김광현 스윙 삼진입니다. 정희준. 아, 삼진으로 물러나는군요. 오늘 탈삼진 10개째 기록하는 김광현 투수.
자, 눈에 많이 벗어나는 그런 공인데 지금 김광현 선수의 바깥쪽 공이 자연적으로 역회전이 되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역회전이 되는군요.
또 타자에 따라서, 타자 성향에 따라서 공 그 로케이션 선택한 것도 틀리고.
아, 중견수. 그러나 중견수 살면서 중견수 앞에, 중견수 앞에 안타입니다.
안타네요.
2루주자 3루는 홈으로 홈인 1대0 앞서가는 경동고등학교.
0대 0의 균형을 깨는 경동고입니다.
자, 선취점을 경동고가 먼저 올리는데 운이 따라주는 안타로 인해서 점수를 뽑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요. 자, 지금은 약간 막힌 타구였는데요. 중견수 김상준의 앞에 떨어지면서 김상준 선수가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자, 이 이선우 선수가 대구 상원고와의 경기에서도 결승타를 쳤는데 오늘은 또 첫 타점의 주인공이 되는데요.
그렇죠.
첫 타자부터 승부 끝나는 마지막 타자까지 모두 100%의 피칭을 할 수는 없거든요.
네.
완급 조절이 조금 부족해요.
김영석 선수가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1대 0으로 경동고등학교가 앞서갑니다. 자, 김광현 선수 첫 타석에 2루타. 자, 3루수 유격수가 잡습니다. 1루에 송구합니다. 1루에서 세이프입니다. 네, 안타 되는군요. 아,
자, 안타로 기록이 되네요.
안타로 기록이 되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김광현 선수가 두 타석 연속해서 안타를 뽑아냅니다. 지금은 잘 밀어쳤는데요. 아주 코스가 좋았어요. 유격수가 잡아서 송구를 했습니다만은 포구를 하지 못했습니다. 공 뒤로 빠졌습니다. 안타 3개째 허용하는 이경우 투수. 안타 3개 그리고 hit by pitched ball 1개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2-1 헛스윙 삼진입니다. 12개째 탈삼진. 투아웃 주자 1루 타석에는 김재헌 원 스트라이크 투볼 스트라이크입니다. 삼진 점수 얻지 못했습니다. 1대 0. 연습 반복 동작을 통해서 이 올바른 스윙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네.
2-2 스윙 삼진입니다. 14개째 탈삼진 뽑아내는 김광현 투수. 자, 지난 1회전에서 탈삼진을 15개를 뽑아냈는데 자, 1회전의 기록에 거의 근접하고 있습니다. 14개째 탈삼진. 그 반복 훈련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자기하고 싸움에서 결국 이겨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얼마나 지루한 그 훈련이겠습니까? 투 노싱 삼진입니다. 3구 삼진. 아, 이 완전히 설욕을 하는데요. 조금 전에 그 2루타를 허용했던 김광현 선수가 김영훈 선수에게 지금은 삼진, 그것도 3구 삼진을 뽑아냅니다. 2-1 스트라이크입니다. 삼진. 오늘 16개째 탈삼진 기록하는 김광현 투수. 자, 경동고등학교 7회 초 공격 3자 범퇴. 여승주 투 노싱 멈춰. 자, 낫아웃 상태입니다. 1루에 잡아냅니다. 스트라이크아웃 낫아웃. 여승주 선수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이제 17개째 탈삼진을 기록하는 김광현 투수.
자, 9회까지 그렇다면은 20개 삼진도 가능하다는 얘기고, 만약에 안산공고가 동점을 이룬다면은 연장까지 가게 된다면은 자, 정영일 선수의 그 신기록도 또 달성이 가능하겠는데요.
네. 그렇다면은 정영일 선수의 23개. 네. 그렇습니다. 자, 투 노싱 아, 삼진입니다. 3구 삼진 18개째 탈삼진 뽑아내는 김광현. 아주 놀라운 탈삼진 능력. 이른바 그 닥터 K라는 <laughs> 말을 붙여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그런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루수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자, 번트 됐습니다. 투수 잡아서 3루에 아, 잡혔네요.
바로 이거거든요.
런다운에 걸립니다.
자, 2루로 튀었어요.
자, 2루 세이프입니다.
2루 튀었어요. 2루 튀었어요.
이게 웬일입니까? 아, 베이스 커버를 아무도 들어가질 못했네요.
자, 2루 주자를 3루에서 아웃시킬 생각만 했지 2루 베이스를 지키고 있는다는 생각을 못했어요.
2루 베이스 커버. 그렇습니다.
외야수들도 특히 중견수가 빨리 2루 베이스를 백업을 들어와야 되는데, 자, 이거 더 좋은 상황이 되고 말았네요.
정말 보기 드문 상황이 연출이 됐는데요. 이거 보세요. 지금 달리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2루 주자 황급히 2루로 귀루를 했는데, 네.
그리고 지금 2루 주자도 베이스에서 슬라이딩을 해야죠.
<laughs> 지금 위험했어요.
네, 지금 다칠 뻔했어요.
네. 2-3 스윙 스트라이크. 오늘 19개째 탈삼진 뽑아내는 김광현. 자, 정유준 선수는 분노를 삼키는데요.
자, 이만큼 1, 2루 상황이 공격하는 측면에서 상당히 힘들어요.
상당히 아쉬워합니다. 네. <laughs> 그렇죠.
네. 참 이 점수 내기가 이렇게 힘들다는 얘기예요.
자, 방망이를 바닥에 내려 찍는 정유준 선수 아쉬워합니다. 2루 주자를 3루에서 잡아냈습니다. 자, 유격수 장면. 유격수가 잡아서 1루에 아, 공 놓칩니다. 아, 주자 올세이프. 이게 또 실책이 나오는군요. 그야말로 평범한 내야 땅볼인데요.
그렇죠.
유격수 서두를 필요가 없었는데 너무 서둘렀어요.
네.
그리고 송구가 좀,
지금은 1루수가 잡아줬어야 되는 공이에요.
네.
네.
자, 원바운드 지금 바운드가 됐는데, 아, 바로 직접 이제 공이 글러브 속으로 들어갔습니다만은 투 노싱. 자, 받아칩니다. 우중간에 안타 코스입니다. 중견수. 네, 안타입니다. 3루 홈인 2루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오고 주자 1소 2루타가 됩니다.
아, 경기 여기서
주자 1소 2루타 4대 0이 됩니다. 자, 주자 1소 2루타가 나오는군요.
결국 마지막 어렵게 어렵게 투아웃 만든 다음에 평범한 내야 땅볼 1루수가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공이었는데 그 실책이 화근이 됐네요.
네. 네. 자, 두 손을 번쩍 들면서 승리를 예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나치게 지금 2, 3 만루인데 외야수들이 너무 앞에서 수비를 했어요.
네.
그렇죠.
앞에서 수비할 이유가 없었거든요.
네. 공이 펜스까지 굴러가면서 3루 주자, 2루 주자, 1루 주자. 아, 주자가 모두 홈으로 들어오면서 점수는 4대 0이 됐습니다.
자, 투수를 교체를 하죠.
투수가 바뀌는군요. 김광현 투수는 아웃카운트 하나만을 남겨놓고 <laughs> 내려가는군요. 아, 김광현 투수 참, 정말 아쉽군요.
네.
잘 던졌는데. 최동환 제5구, 자, 유격수 잡아서 1회 포스아웃입니다.
끝났네요.
경기 끝났습니다. 경동고등학교 4대 2로 승리를 거둡니다.
결국 경기를 내주는 패전 투수가 된 김광현 선수지만은 삼진 19개를 잡아내는 그런 파워 피칭.
네.
사실 고교 선수 이상의 수준급의 그 피칭을 보여줬고, 장차 이 선수가 좀 더 큰 선수로 커나가기 위해서는 마운드에서의 어떤 그 완급 조절 능력을 좀 키울 필요가 있다고 하는 생각이 되네요.
네. 네. 네, 오늘 승리.